안녕하세요, 아이뽀 태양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빠밤 빠밤 빠밤. 후. 여러분, 드디어
아이즈원이 데뷔를 했습니다.
제가 티저가 공개될 때마다 현기증이 났는데 그 티저 공개될 때마다 여러분한테 방송을 하다가는 짜증을 이빠이란 단어 쓰면 안 되지. 엄청나게 부릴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좀만 감질나게 찌끔 보여주고 짠! 찌끔 보여주고 짠! 공개되면 그때 여러분들한테 아이뽀로 선보이자 그랬는데 그러길 잘했어요. 그 뮤비 공개되고 나서부터 정말 계속 멘붕이 와가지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예상했던 친구 있잖아요. 뭐 원영이라든지 뭐 채원이라든지 채연이라든지 어떻게 예쁘게 나올 거라는 거를 예상을 했어요. 그냥 조금은 뭐 유진이도 어떻게 나올 것 같다. 조금은. 웬일이야. 이 정도로 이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이 친구들이 작정을 하고 나왔더만 아주 그냥 라비앙 로즈로 아주 작정을 하고 나온 것 같아. 이것도 지금 세 발의 피인 것 같아. 더 있을 것 같아. 뭔가가 숨겨진 뭔가가 더 있을 것 같아. 왠지. 뮤비 같은 경우는 정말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이 리액션을 한다는데 의미가 없어요. 공개되자마자 6시, 진짜 6시 땡 하고서는 바로 봤거든요? 계속 이러고 봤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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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러면서 봤다니까요. 이게 뭐 진짜 예쁘다, 얘는 뭐가 예쁘다 리액션을 하려면 좀 멘트가 조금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멘트를 못할 것 같은 거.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를 방송하지 말자, 방송을 해도 소용이 없다, 제가 그랬어요. 이 PD 친구한테. 왜냐면 난 말을 못할 것이다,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랬더니 그 친구는 이거라도 내보내야 된다, 이 너가 경악을 금치 못하는 모습이라도 내보내야 되는 게 아이뽀다 이러더라고요. 그래? 그렇다면 하지 뭐. <laughs> 아니, 여러분들은 안 그랬어요? 다 괜찮았나 보지? 나 너무너무 궁금해. 나만 경악을 금치 못한 건가? 여러분들도 그랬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우리 같이 공유해요. 이거 본 소감 같이 공유해야 될 것 같아. 이대로 다 가다가는. 아, 근데 좀 다른 사람이 또 몇 명 있더라고. 우리 사쿠라. 아니, 사쿠라 씨는 뭔가 이렇게 좀 뭔가, 다른, 그러니까 사쿠라가 제가 봤을 땐 사쿠라 씨가, 사쿠라 씨래 또 거리 두는 것 봐. 사쿠라가 1, 2, 3, 4, 5, 6, 7까지 있는 것 같아. 이제 안경 쓴 이런 사쿠라 1, 안경 안 쓴 그냥 연습할 때 사쿠라 2, 그리고 밖에서 친구들이랑 뛰어노는 사쿠라 3, 뭔가 준비하고 있는, 뭔가 무대를 준비하는 사쿠라 뭐 4, 5, 6 하다가 7로 빡! 다른 사람이 왔어. 다른 사람. 뮤비 찍을 때는 사쿠라 한 7에서 8이 온 것 같아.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리고 또 그 누구니? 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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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아이뽀 하면서 은비 방송해달라는 얘기 되게 많이 듣거든요. 이 댓글에 보면 은비 언제 줄 거냐고 좀 약간 댓글에도 짜증이 묻어. 죄송해요. 은비 빨리 할게요. 최대한. 아니 은비, 은비야! 어? 너무 예뻐. 원영이도 예쁠 줄 알았고 유진이도 예쁠 줄 알았고 다 예쁠 줄 알았어. 나는 다 예쁠 거라는 건 알았어. 우리 나코도 예쁠 거라는 건 알았어. 나코는 키가 170이 됐더만. 갑자기? 갑자기? 키가? 어떻게 이렇게 다들 미쳤나? 아무튼간에 지금 빨리 뮤직비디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짜증나시죠? 여러분? 아무튼간에 빨리 뮤직비디오 보고 이 감출 수 없는 기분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시작한다. 역시 먼저 시작하는 거야, 원영이. 센터! 빠! 민주 진짜 예뻐. 유진이는 배바지가 참 잘 어울려. 다리가 길어서 그치? 어우, 씨, 깜짝이야. 사쿠라, 성모 마리안 줄. 너무 성스럽게 생겼어. 눈빛보다 더! 지옥에서 온 청수 래퍼. 에이, 이뻐. 히토미 진짜 이쁘기다. 그래, 은비 봐. 아, 저렇게 치켰던 눈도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사쿠라는 진짜 정말 인격이 여러 개야. 아, 작정을 했네. 작정을 했어. 이쁘려고. 아, 예나야! 왜? 영수증 확인하는 줄 알았네. 아유, 꼼꼼해. 깨 알추려. 사탕보다 더? 나코야! 나코는 뭘 해도 이쁜 것 같아. 어머, 사쿠라 봐. 매혹적이야. <gasps> 채연이 봐. 채원이는 민초단이 맞아요, 여러분. 확실해. 색깔을 또 이제 민초단 색깔을 입혔잖아. 민초단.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불장난 하지 마, 은비야. 오줌 싸. 아, 히토미 봐. 반묶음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다. 어머머머머머.
유리야, 정말 네 목소리는 정말 매혹적이다. 아! 은비 봐. 그래 그래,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소름 끼치는 거. 기럭지가 아주. 아, 아, 소름 끼쳐서 그런가. 이게 누구야? 다 누군지를 모르겠어. 나코야. 깜짝이야. 다 나를 보고 있어, 뒤돌아서. 끝났어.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다들 왜 이래? 왜 이렇게 이뻐? 아, 근데 여러분, 뮤비 보면서 나코 키 작다는 거 느끼셨어요? 저는 한 번도 못 느꼈어요. 느끼려고 하면 컷을 다른 컷으로 넘기더라고. 역시 프로야. 프로라고. 아, 근데 저 지금 좀 약간 멘붕이 또 왔어요. 이거 볼 때마다 멘붕이야. 너무 이뻐가지고. 어떡해? 이래도 되는 거야? 여러분, 너무 이쁘지 않아요, 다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 아니 원영이는 머리를 묶었는데 또 다른 사람이 됐던데? 아무튼간에 아우, 뮤비 봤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상당히 격앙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댓글에 같이 공감 그 댓글을 같이 달아주셔서 같이 나눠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 상태로 계속 방송 못할 것 같고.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아무튼 오늘 아이뽀 일단 공개된 뮤직비디오 봐봤는데요. 뭐 원래 이뻤던 친구들, 원래 다 이뻤지만 이뻤던 친구들, 제가 그랬잖아요. 늘 어떤 모습으로 변화될지 궁금합니다. 늘 그랬는데 뭐 변화 정도가 아니라 변신, 탈바꿈 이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지금 말도 더듬는 것 봐. 이대로 일단 방송 끝내고, 방송? 지금 이대로 오늘 영상 끝내고 다음에 좀 감정 추스리고 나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댓글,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빠밤 빠밤. 지금까지 아이뽀였습니다. 지금 저 지금 멘붕 온 거 보이시죠? 후, 하. 지금까지 아이뽀였습니다. 빠밤 빠밤 빠밤.